안녕하세요, 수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두 번 이상 읽었던 산문집을 세 권 추천하러 왔습니다. 어, 영화는 제가 진짜 막 많으면 열 번 이상도 본 그런 영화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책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게 막 열 번까지는 읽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두 번 이상 읽었다는 거는 되게 매력 있는 그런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쵸? 오늘 소개할 책 세 권은 공통점이 있어요. 바로 시인이 쓴 첫 산문집이라는 것이 바로 그 공통점인데요. 저는 시인이 쓴 산문집을 유독 좋아해요. 처음에는 이병률 작가님의 그 여행 산문집으로 어, 제가 그 시인의 산문집을 이렇게 입문했고, 그 이후로 이제 시인분들이 쓴 산문집을 막 이렇게 찾아서 읽는 편이거든요. 최근에도 신보선 시인분의 산문집 하울을 제가 소개를 했었죠. 그 외에도 뭐 소설가 김애란 작가님의 어, 산문집도 요즘 나와 있고요. 박연준 시인님의 또 다른 산문집이 또 이번에 나왔습니다. 요즘엔 약간 그 소설가나 시인들의 산문집이 되게 많이 나와서 그게 약간 인기인가? 트렌드인가? 싶기도 하고, 그분들의 시집이나 소설 못지않게 산문집 역시나 정말 예술인 그런 문장들이 한가득 하더라고요. 그럼 첫 번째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. 바로 이 책입니다. 네, 박연준 시인의 소란이라는 산문집인데요. 아마 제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그렇게 <laughs> 찬사를 해가지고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<laughs> 이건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고 몇 페이지 안 돼서 아, 이건 사야 되겠다, 구매 각이다 싶어가지고 네, 거기에서 한번 또 읽고 아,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바로 사진 않았어요. 그러다가 제 유튜브 영상에 아마 남해 여행 영상을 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거기에 잠깐 이 책이 출연하죠. 제가 여행 가기 전에 항상 어떤 책을 들고 갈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책 select에 있어서 조금은 좀 신중하게 네, 고민하고 가져가는 편인데요. 십이월 혼자 남해 여행에 어울리는 책은 뭘까 하다가 바로 이게 떠올라서 그때 오프라인 교보문고 서점에서 바로 구매를 했었죠. 인스타그램에도 몇 구절 올렸더니 그 저장수랑 그다음에 좋아요나 댓글 수가 좀 많았었고 다 이게 무슨 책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많았습니다. 자, 요거 추천 이유를 몇 가지를 들어볼게요. 어, 첫 번째, 이 소란을 포함해서 이 뒤에 소개할 두세 번째 책도 공통점인데 어휘가 엄청납니다. 시인들이 솔직히 어휘량이 되게 풍성하잖아요. 하지만 그중 이 책에서는 그것을 적절하게 표현하고 정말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서 굉장히 놀라웠었습니다. 정말 이건 말이 필요 없는 그런 산문집이에요. 두 번째는 이게 시인의 첫 산문집이다 보니까 저는 박연준 <laughs> 작가님을 이 책으로 처음 접했어요. 시집보다는. 그래서 시집도 궁금해지고 그 다른 산문집이 없을까라는 궁금증에 검색을 막 해봤는데 있더라고요. 밤은 길고 괴롭습니다 가 있고요. 이번에 최근에 나왔던 인생은 이상하게 흐른다가 있어요. 이제 믿고 읽을 수 있는 작가가 한 명 더 추가되었다는 점이 어, 선택의 이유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랑뿐만이 아니라 뭐 가족, 그다음에 인생, 청춘 이런 것에 관련된 것들이 날것의 단어로 되게 생생하게 표현됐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. 여러 주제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모두 다 좋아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아, 진짜 이 책을 되게 거창하게 정말 멋있게 소개를 하고 싶어요. 근데 진짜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이 책 자체가 너무 거창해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제가 두고두고 계속 읽을, 그리고 제가 엄청나게 많이 아끼고 사랑할 그런 책일 것 같습니다. 그럼 명문장 세 가지만 볼게요.
소란 명문장 첫 번째. 아프다는 것은 이겨내야 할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겪다 보내야 하는 것이다. 그 다음 새로워지는 것은 선물 같은 일. 그러나 누구도 너무 많이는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다. 두 번째. 그 사람이 너무 빨리 늙지 않았으면 좋겠어. 내가 만진 몸 구석구석이 너무 빨리 사그라지지 않고 내내 건강하길 바래. 나와 별개로 다른 곳에서 다른 생각을 하며 내내 생생하게 나쁘기를 바래. 가끔 그 사람의 생각이 들려. 그리고 귀를 잇지. 사랑했었던 것 같아. 달리 할 말은 없어. 아무쪼록 잘 사는 일이란 마음이 머물고 싶어하는 것에 대해 순간의 시간을 온전히 할애해주는 것일지도 모른다. 시간을 보내는 것이 삶이라면 될 수 있는 한 잘 대접해서 보내주고 싶다.
그리고 두 번째 책입니다. 바로 요거예요. 장혜령 시인님의 산문집 사랑의 잔상들이고요. 문학동네에서 나왔습니다. 처음엔 이런 표지와 제목을 보고 반해서 사야겠다 싶었는데 김연수 소설가님의 그런 리뷰와 추천사 때문에 어, 진짜 이건 구매 각이다 싶어가지고 샀어요. 이거는 제 돈으로 산 게 아니라 남자친구가 네, 선물해줬습니다. 남친 카드 찬스.
이거는 근데 은근히 저한테 좀 어려운 책이었어요. 어, 제목 그대로 사랑에 관련된 책인데 특이한 점은 예술가들이 만든 작품, 그러니까 사진이나 음악이나 그림, 그 외에 여행지 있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한 작가의 시선들이 사랑을 기반으로 해서 써진 책인 것 같아요. 어, 역시나 추천하는 이유는 시인이 쓴 책이라서 어, 남다른 관찰력과 문장력이 돋보였습니다. 프롤로그 첫 문장부터 제 마음을 훔쳤었고요. 그 뒤로도 되게 많은 문장들이 좀 기분 좋은 묵직함으로 저한테 많이 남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사진도 안에 있어가지고 그것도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원래 사랑 자체가 되게 어렵고 복잡하고 힘들잖아요. 그래서인지 이 책이 더 <laughs> 저한테 조금 어렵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또 다시 이 책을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읽었을 때 제가 조금 더 성숙해져서 이 글도 받아들일 수 있는 내가 되고 또 사랑에 대한 것도 그나마 조금은 어려움을 덜 수 있는 그런 미래의 저를 상상하면서 네, 다음에 또 읽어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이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이 책을 읽고 꼭 이 책에 대해서 한번 대화를 하고 싶어요. 진짜로. 보고 있나 남자친구? 명문장 볼게요.
사랑의 잔상들 명문장. 첫 번째. 사랑을 투영이나 투사에 가깝다고 여긴 적이 있다. 나와 꼭 같거나 닮은 것을 상대에게서 찾아내는 퍼즐 같은 것. 그건 숨은 그림 찾기 같은 것이기도 했다. 어떤 때는 숨어야 하고 또 숨겨주어야 하는. 그렇기에 내게 그것은 숨바꼭질에 닿아 있는 것이기도 했다. 커다란 비밀 속에서만 가장 위대해지는 진실을 찾아가는 여정. 두 번째, 어느 날 그녀는 그게 무엇이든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다. 우린 잘 모르는 사이였는데 네 삶이 너무 힘든 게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했다. 그 삶은 어떤 것이었을까? 나는 정작 그 삶과 기억의 주인이 아니었다. 모든 순간이 내게 남아있지 않았다. 세 번째, 그렇게 생각할 테면 생각해. 하지만 네 인생은 변하게 될 거야. 너는 나를 만난 적이 있으니까. 세상의 모든 이상한 순간들, 그 순간들이 우리를 서서히 변화시키리란 그의 말은 옳았다. 언제까지나 우리가 그 힘을 믿는 한에서 딱 그만큼만 그 힘은 파괴적이고 격렬하다.
세 번째 마지막 책입니다. 이거는 너무나 잘 알려져가지고 약간 소개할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좀 추천하고 싶어서 select했습니다. 바로 요거예요. 박준 시인의 운다고 달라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겠지만, 제목이 길지만 다들 아시죠? 너무나 히트친 작품이라서 뭐 몇십만 부가 팔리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. 이런 감각적인 표지랑 그리고 가슴을 턱 막히게 하는 그런 제목까지, 심지어 종이 재질도 너무 좋았어요. 이 삼박자가 진짜 잘 맞아떨어지니까 아, 이거는 성공할 수밖에 없겠다, 히트칠 수밖에 없겠다 싶었던 그런 책이었어요. 책을 딱 펼쳤을 때도 이 종이 냄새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제가 오늘 소개한 세 권 중에서 표지, 그리고 폰트 가독성 이런 것들에서 디자인이 최고 우수하다고 제가 꼽을 수가 있겠어요. 제 기준에서. 어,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앞에 책 두 권보다는 보다 쉽게 읽으실 수가 있다는 거. 우리가 되게 평상시에 자주 사용하는 그런 어휘들로 쉽게 어떤 상황이나 그리고 풍경이나 감정들을 묘사했거든요. 가난과 이별, 사랑에 대한 내용을 쓴 책이에요. 보다 우리의 삶과 되게 밀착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썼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. 어, 되게 가볍게 읽으실 수 있는데 그 뒤에 따라오는 어떤 묵직한 감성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요거 추천할게요. 요것도 명문장 소개하겠습니다.
명문장 첫 번째입니다. 그의 협재. 아는 이 하나 없는 곳에서 오래 침묵했고 과거를 말하지 않아도 되는 것에 조금 안도했습니다. 두 번째, 사는 게 낯설지? 또 힘들지? 다행스러운 것이 있다면 나이가 든다는 사실이야. 나이가 든다고 해서 삶이 나를 가만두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스스로를 못살게 굴거나 심하게 다그치는 일은 잘 하지 않게 돼. 선생님의 이 말은 당시 나에게도 큰 위로가 되었던 것은 물론이고 이후에도 삶의 장면 장면마다 불러내는 말이 되었다. 비오는 오후의 술 생각처럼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말, 혹은 술을 많이 마신 다음 날에 냉수처럼 간절한 말. 세 번째, 그의 행신. 사람에게 미움받고 시간에게 용서받았던.
자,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좋아하는 산문집 세 권을 추천했고요. 요즘 다른 작가님들의 산문집이 와르르 나오고 있는데 그것도 얼른 읽고 리뷰를 하거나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이번 달에는 이사 때문에 바빠서 아마도 팔월에 <laughs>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그때는 더욱더 알찬 콘텐츠와 그리고 뭐 이 외에도 책 고르는 방법, 그리고 책을 읽는 이유, 책을 기록하는 방법 등 이제 다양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새로운 공간에서 수련서재 같이 만나요. 안녕!